알로하 여러분! 오늘은 오아후 페스티벌 두 곳으로 같이 떠나볼까요? 하와이 인사이드 트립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스팸이 많이 소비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하와이입니다. 스팸잼 페스티벌은 1년에 한 번씩 하와이에서 열리는 독특한 길거리 축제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스팸을 소비하는 곳으로 연간 700만 캔에 달한다고 해요. 22년 4월 22일부터 5월 1일까지 열린 스팸잼 페스티벌은 스팸으로 만든 하와이 퓨전 음식들과 스팸잼 부스, 스팸잼 친구들, 스팸잼 굿즈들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 하와이 오아후에 4월에서 5월 달에 방문한다면 이색적인 축제 스팸잼 페스티벌 놓치지 마세요. 짜잔! 하와이 주민들에게 1년 중 가장 성대하게 치러지는 축제 중 하나죠. 5월 1일 메이데이, 레이데이, 레이의 날입니다. 여기서 잠깐, 레이가 뭘까요, 여러분? 레이란 타히티에서 항해하는 폴리네시아 항해자들에 의해 전해진 문화로서 인사, 사랑, 감사, 희망, 존중, 배려의 의미를 담아 전하는 꽃 목걸이를 뜻합니다. 하와이 문화에서 레이의 중요성은 알로하 정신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며 가장 중요하고 하와이 전통 문화를 대표하는 페스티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의 전통적인 문화를 지키고 자연을 사랑하며 배려와 사랑 그리고 존중의 의미를 담은 알로하 정신을 기념하는 날로서 93년 동안 주 전역에서 기념되어졌습니다. 5월 1일 와이키키 카피올라니 공원에서 열린 레이데이에서는 다양한 상품 판매 부스들도 볼 수 있었어요. 메인 무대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공연들과 공연을 즐기는 수많은 관객분들까지 작은 하나하나의 노력과 시간들이 합쳐져 소중한 의미를 담은 축제로 서로를 응원하고 서로를 위하는 마음, 그리고 봉사하시는 많은 분들, 하와이 사람들이 가치 있게 생각하는 알로하 정신과 자연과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엿보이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또한 레이 컨테스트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진지하게 투표를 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답니다. 하와이를 너무나 사랑하는 이유는 수백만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한 가지를 대표적으로 꼽자면요, 알로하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연을 존중하고 우리는 자연에 잠시 머물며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며 존중하며 지내는 삶, 그것이 진정한 알로하 스피릿, 그리고 하와이를 여행하는 묘미가 아닐까요? 하와이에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 그리고 앞으로 우리들의 인생을 살아가야 할 영감과 동기부여를 얻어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Mahalo!